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마케터 유승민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네트워크 사업에 대한 기본 다지기 편이었죠. 오늘부터는 지금 제가 사업을 하고 있는 애터미에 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강부터 10강까지는 애터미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애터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모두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가볍게 보아주시면 되고요. 혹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애터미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네트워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잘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가 준비한 화면 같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달인되기 승민TV 시작하겠습니다. 6강 회사 소개 애터미 편입니다. 순서는 먼저 설립자 및 설립 배경, 그리고 사훈, 창업이념, 그리고 경영목표, 경영방침, 그리고 애터미의 3대 문화, 그리고 지금까지 애터미 회사가 걸어온 길, 이러한 순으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설립자 및 설립 배경입니다. 설립자는 박한길 회장님입니다. 박한길 회장님은 예전에 타 네트워크 회사의 최고 직급자까지 오른 경험이 있고 한국 네트워크 마케팅 초대 회장을 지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imkorea.com이라는 인터넷 쇼핑몰을 차렸다가 폭망하게 됩니다. 완전히 망해서 반지하 월세방에서 살아가게 되죠. 사채업자들의 협박에 시달리면서요. 그래서 다시는 회사를 차리지 않기로 마음먹고 다시 네트워크 회사에서 사업자로 일을 하려고 마음먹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업을 진행할 회사를 찾는 기준이 4가지였습니다. 즉 경영자가 경험과 능력이 있고 양심적인 사람이어야 하고, 그리고 자발적인 반복 구매가 가능한 제품을 지급하고, 그다음에 쉽고 장기적이며 회사, 스폰서, 파트너 모두가 만족하는 보상 플랜이어야 하고, 그다음 성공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건을 갖춘 회사를 3년을 찾았는데 찾지 못하고 결국 다시 회사를 창업하게 됩니다. 그것이 애터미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애터미 사훈입니다. 애터미 사훈 1조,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은 애터미를 가장 잘 표현한 말입니다. 즉 나의 행복을 위하여 다른 사람을 수단이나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죠. 그리하여 회사와 사업자는 나의 성공만이 아니고 고객과 파트너의 성공을 먼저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다 같이 잘 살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다음 사훈 2조, 생각을 경영한다는 것은 생각을 경영하여 스스로 계획한 미래가 다가올 수 있게 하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정확한 방법은 미래를 계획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사훈 3조, 믿음에 굳게 서면은 지금 성공자의 삶 속으로 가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비전이라는 것은 현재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머릿속에 먼저 그려넣고 내게로 가져와 그 위에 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사훈 4조, 겸손히 섬긴다는 것은 태도를 말합니다. 겸손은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낮추는 태도입니다. 그러므로 생각은 저 위에 있지만 자세와 행동은 한없이 낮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겸손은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일 뿐만 아니라 애터미에서 성공을 꿈꾸는 분들은 언제나 잊지 말아야 할 최고의 덕목인 것이죠. 이번에 말씀드릴 것은 애터미 창업 이념입니다. 첫 번째 생존. 생존은 기업은 절대로 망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업이 망하면 나와 가족은 물론이고 기업과 관련된 모든 분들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므로 절대로 망하지 않는 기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속도. 속도는 단순히 빠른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속력을 낼 때 진정한 의미의 속도가 완성되게 됩니다. 세 번째, 균형은 애터미는 균형 잡힌 분배, 즉 공정한 분배를 지향합니다. 분배는 회사와 사업자들만의 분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애터미 합력업체와 소비자는 물론이고 사회 전체의 이익을 분배하려고 합니다. 그리하여 소비자는 더 좋은 제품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게 하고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전 세계의 기부를 멈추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드릴 것은요, 경영 목표입니다. 먼저 고객의 성공은 제가 사업 설명을 할 때 절대 빠뜨리지 않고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기업은 고객을 감동시키거나 또는 고객을 졸도시켜서 이윤을 추구하려고 하지만 애터미는 고객을 성공시키겠다고 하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소비자가 성공하는 것, 소비만으로 경제적 이익을 얻고 나아가서는 큰 경제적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곳, 애터미가 지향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두 번째, 유통의 허브. 우리나라의 제품만 팔겠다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의 제품을 전 세계에 팔겠다는 것입니다. 애터미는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하듯이 모든 유통은 애터미를 통해서 하겠다고 선언하고 출발한 회사입니다.
세 번째, 초일류 기업입니다. 애터미는 일류 기업을 꿈꾸지 않고 일류 기업을 넘어서는 초일류 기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초일류 기업은 매출의 규모나 크기로만 되는 것이 아니고 사회적 가치를 제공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애터미와 관련된 소비자 및 사업자는 물론이고 협력사와 소외계층에게까지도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을 때 진정으로 초일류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애터미는 모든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초일류 기업이 되고자 나눔과 기부, 사회적 환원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말씀드릴 것은요, 애터미의 경영 방침입니다. 애터미는 작지만 큰 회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생존하고 오랫동안 영속하기 위해서는 외형보다 내실이 튼튼해야 하며 외형만 크고 허약체질에 실속 없는 회사는 결국 많은 이들을 고통에 빠지게 할 뿐입니다. 애터미는 튼튼하고 100년 이상 갈 수 있는 기업을 만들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도날 경영으로 대표되는 회장님의 경영은 제품 원가와 관리 비용을 면도날처럼 예리하고 철저하게 관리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애터미의 관리 비용은 동종업계에서 가장 낮으며 반품률은 업계 최하위인 0.1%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것은 애터미의 3대 문화입니다. 먼저 원칙 중심의 문화란 좋은 제품을 값싸게 쓰고 그것이 싸고 좋아서 다른 사람에게 소개를 했더니 그 사람도 또 소개를 하고 무한 연쇄적으로 소개를 해서 좋은 물건을 쓰는 소비자 집단이 만들어졌을 때 나에게 연금과 같은 소득을 준다. 즉 나에게 광고비를 준다는 것인데 이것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흠잡을 데 없는 이론이죠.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소비자는 몰려오는 곳이 유통의 원칙인 것이고 유통의 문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반성장의 문화는 애터미에서 합력사를 구하는 기준은 정말 양심적이고 착한 기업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품질관리에 미달되는 회사는 교육 현장 검증을 통해서 품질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데, 회장님께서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품질관리 과장이었던 탓에 품질관리가 몸에 배어있고 공장에 가서 라인만 보면 웬만한 공정 설비는 한눈에 다 들어온다고 합니다. 기본적인 것이 잘 되어 있는지, 제조 공정표가 잘 붙어 있는지, 품질관리 체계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 이 회사는 불량품이 얼마겠다까지 한눈에 알 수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하여 애터미에서 품질관리가 들어가니까 처음에는 힘들어하지만 품질관리 교육과 지원을 통하여 애터미 협력업체들은 모두 강소기업이 되었습니다. 회원뿐 아니라 우리를 후방에서 지원하는 협력업체도 손해를 보면 안 되며 모두 성공을 해야 한다는 것이 애터미의 의지인 것입니다. 애터미는 협력업체들을 애터미가 성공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같이 성공하고 애터미를 만나기 전보다 훨씬 더 잘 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눔의 문화란 애터미에서 추구하는 삶은 섬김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하며 성공해서 높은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더 낮은 곳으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애터미는 섬김의 문화, 나눔의 문화를 실천하고 있는데 소외계층을 중심으로 점점 확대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랑의 열매에 100억 기부하고 실로암 안과에 10억 기부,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건립에 27억 기부, 애터미 가족과 함께하는 두드림 프로젝트 and 착한 프로젝트에 82억 기부 등 이러한 기부가 가능하게 된 것은 모두 많은 분들이 애터미 제품을 애용해 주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회사 임직원들에게는 임금을 지급하고 사업자들에게는 일자리를 제공하고 어쩔 수 없는 분들에게는 회사의 이익금으로 기부를 하는 일련의 과정에서 애터미 회원분들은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애터미 회원 모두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진정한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회사가 걸어온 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도별 매출 현황입니다. 설립 연도인 2009년도에 250억의 매출을 시작으로 해마다 비약적인 발전을 하게 됩니다. 설립 2년 뒤에 2011년에는 1000억이 넘는 매출을 기록하였으며 불과 3년 뒤인 2014년도에는 5천억이 넘는 매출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설립 10년인 2019년도에 드디어 1조가 넘는 매출을 기록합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즉 정말로 좋은 제품을 정말로 싼 가격에 판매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결과입니다. 화면 자료는 모두 공정거래위원회에 공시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해외 진출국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캐나다, 일본, 대만, 싱가포르, 캄보디아, 필리핀, 말레이시아, 태국, 멕시코, 호주, 인도네시아, 러시아, 중국, 콜롬비아, 홍콩, 인도, 뉴질랜드, 터키, 영국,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등이고, 그 다음에 글로벌 회원수는 약 1,600만 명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매출액은 2021년 기준으로 2조 2천억 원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다음 2011년도에 무역의 날에 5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을 시작으로 해마다 계속 수출의 탑을 수상해 오던 중 드디어 2019년도에는 1억 불 수출의 탑을, 2021년도에는 3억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하게 됩니다. 정말 비약적인 성장을 멈추지 않는 애터미입니다. 이번에는 수상 내역입니다. 2012년도에 애터미 에센스가, 화장품 에센스가 장영실상을 수상하였으며 2019년도에는 애터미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세트가 장영실상을 수상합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 업계 최초로 소비자 중심 경영 인증을 획득하기도 했으며 2021년도에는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세트가 특허청 세종대왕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모두 애터미의 제품력이 최고인 점을 인정해주는 수상이죠. 그럼에도 가격은 말도 안 되게 싸게 판매됩니다. 다단계 기본 개념에 완벽하게 부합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부 현황입니다. 사랑의 김장김치와 사랑의 연탄 나눔을 시작으로 정말 엄청나게 많은 기부를 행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물론이고 해외까지 기부를 하고 있는데 2018년 실로암 안과에 20억 기부, 2019년 사랑의 열매 미혼모 지원 사업에 100억 기부, 2020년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건립을 위한 전주예수병원에 27억 기부, 캄보디아 아동진료팀에 50억 지원, 그리고 2021년도에는 국제어린이 양육기구인 한국 컴패션에 1,000만 불, 우리나라 돈으로 약 120억 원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많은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화면은 여기까지고요. 잠시만요. 어떻습니까? 애터미 정말 대단한 회사이지 않습니까? 누구나 잘 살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하고 소비자에게는 정말 싼 제품을 제공하고 사업자에게는 모두 경제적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는 애터미 사업을 알게 되어서 정말 감사할 뿐입니다. 정말 저는 애터미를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 우연히 알게 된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또 이렇게 제가 애터미를 제대로 알아볼 수 있는 혜안을 주신 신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애터미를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에 자주 비유하곤 하는데요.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여 살리신 기적이 있지 않습니까? 애터미 역시 2009년도에 처음 그 초기 때는 회장님도 신용불량자였고 초기 사업자들이 모두 신용불량자인 상태였습니다. 정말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전부 지금 경제적으로 정말 여유 있게 사는 정도가 아니라 기부를 생각하고 있고, 또 그리고 이 회사에서 200만 원 이상의 연금성 소득을 받고 있는 사람이 약 3,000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걸 볼 때마다 정말 예수님의 기적이다. 그리고 저희 박한결 회장님께서는 항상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애터미는 하느님의 사업이라고. 그리고 제가 보기에도 제가 느끼는 건데 정말로 애터미는 하느님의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가 맞습니다. 애터미 정말 좋은 회사이니까요. 오늘 같이 제가 말씀드린 것을 통해서 애터미를 좀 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요? 오늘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